가장 먼저 나오는 경고가 수익률 계산도 안 해보고 덜컥 기계부터 사는 경우더라고요. 이게 참 일단 지르면 어떻게든 되겠지? 약간 이런 마음인 건데 위험하겠죠.
아, 정말 위험하죠. 이 자료에서도 그 부분을 가장 먼저 지적하는 이유가 그 초기 열정 때문에 제일 기본적인 건데 이 숫자를 놓치는 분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.
숫자요?
네. 예를 들어서 뭐 땅콩빵 장사를 한다고 생각해 보자고요. 개당 원가가 대략 반죽이 한 31원, 그리고 내용물 있잖아요. 그게 한 80원, 포장하는 데 한 30원, 뭐 기타 자잘한 거 한 10원.
아,
이걸 다 합치면 개당 한 150원 정도 드는 거죠.
개당 150원. 그럼 만약에 한 250원에 판다고 하면 개당 100원 정도 남는 거네요.
네, 그렇죠.
그럼 자료에 나온 것처럼 10kg 반죽으로 한 2240개 정도 만든다고 치면 대략 한 22만 4천 원. 이 정도 순이익을 예상해 볼 수 있다. 이런 계산이군요.
바로 그거죠. 근데 이제 이런 계산을 전혀 안 해보고 그냥 저 기계 좋아 보이는데 하고 덜컥 사버리면 막상 시작했을 때 생각보다 재료비가 많이 들거나 뭐 잘 안 팔려서 수익이 안 나면 정말 당황하게 되거든요.
아, 그럴 수 있겠네요.
네. 그러니까 기계 구매 결정하기 전에 반드시 냉정하게 예상 매출, 원가, 순이익 이걸 꼭 따져봐야 합니다.
네, 명심해야겠네요. 숫자 확인.